오늘 우리가 나눌 신명기 십육 장은 초막절, 수장절, 추수감사절에 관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감사의 삶은 지키는 삶입니다. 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의 소출을 거두어들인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뜨겁고 메마른 사막, 그 중간쯤에 물 펌프가 하나 있습니다. 갈증에 시달리던 사막의 여행자가 달려와 물을 얻으려다가 펌프 손잡이에 달린 깡통을 발견합니다. 깡통 안에는 이런 내용의 편지가 담겨 있습니다. 이 펌프에 물을 붓고 펌프질만 하면 물은 틀림없이 나옵니다. 이 땅 밑에 샘에는 언제나 물이 있습니다. 이 펌프 옆에 흰 바위 밑에는 큰 병에 물이 가득히 담겨져 모래에 파묻혀 있습니다. 햇볕에 증발하지 않도록 마개로 잘 막았지요. 그 병을 꺼내어 펌프에 부으십시오. 만약에 그 물을 먼저 마시면 물은 반드시 모자랍니다. 그 물을 펌프에 다 붓고 펌프질을 하십시오. 제 말을 믿으세요. 틀림없이 물은 얼마든지 나와서 당신이 필요한 만큼 충분히 쓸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물을 다 쓴 후에는 그 병에 다시 물을 가득 채워서 마개를 꼭 막아 처음 있던 대로 모래 속에 묻어두십시오. 당신 뒤에 오는 사람을 위해서 말입니다. 추신, 병의 물을 먼저 마셔버리면 안 됩니다. 부디 제 말을 믿으세요. 당장 눈에 보이는 물통을 먹어버리는 것이 가장 확, 확실하고 합리적이게 보입니다. 그러나 그 물을 펌프에 넣는 것은 일단 당장 눈에 보이는 자신의 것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펌프 속에 부으면 나를 더욱 풍성히 채울 뿐만 아니라 뒤에 오는 사람들도 풍성하게 하는 약속이 있습니다. 나를 풍성히 채울 뿐 아니라 다음 사람을 풍성히 채우는 방법은 그 쪽지의 약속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또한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오늘 본문 신명기 십육 장 십삼 절에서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일곱 날 동안 초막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십니다. 이 절기를 지키는 것은 단순히 날짜만 지키는 행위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수확을 돌아보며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되새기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나 혼자만이 아니라 가족과 온 이스라엘 공동체와 함께입니다. 절기를 지키는 것은 곧 하나님의 공급하심에 대한 감사의 표현이자 주님을 우리 삶의 주권자로 인정하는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초막절 기간 동안 임시로 만든, 만든 초막에서 생활하며 광야 시절을 기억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오로지 하나님의 인도하심만 의지하며 살아갔습니다. 그들은 매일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를 먹고 반석에서 솟는 물로 목을 축였으며 하나님의 보호 안에서 하루하루를 지냈습니다. 초막절은 그 시절을 돌아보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깨닫는 절기, 하나님의 은혜를 자손들과 공동체 안에서 확장시키는 절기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이 절기인 추수감사절을 지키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다시금 기억하며 감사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미국 테네시주의 한 작은 마을에 왼발 침례교회라는 특이한 이름을 가진 교회가 있습니다. 이 교회는 원래 한 교회에 다니던 교인들이 따로 분열되어 나와서 세운 교회라고 합니다. 이 교회가 이런 이름으로 세워진 데에는 믿기지 않는 씁쓸한 사연이 있습니다. 오래전에 이 마을의 한 교회에서 세족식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논란거리가 발생했습니다. 오른쪽 발과 왼쪽 발 중 어떤 발을 먼저 씻을지 놓고 다툼이 교회 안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오른발을 먼저 씻어야 한다는 주장과 왼쪽 발을 먼저 씻어야 한다는 주장이 팽팽하게 대립되었습니다. 어느 편도 자신의 주장을 굽히지 않습니다. 결국 왼쪽 발을 먼저 씻어야 한다는 주장을 펼쳤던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게 되었는데, 그래서 이들이 따로 나와서 세운 교회가 바로 왼발 침례교회입니다. 우리가 본질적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들에 관한 것, 예배와 말씀과 기도에 관한 것, 성도 간의 존중과 배려에 관한 약속들을 반드시 정하여 거룩하고 복된 약속을 하나님 앞에서 지켜나가야 합니다. 그럴 때 그 공동체는 은혜 가운데 유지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서 은혜로운 전통을 세워가는 교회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어서 두 번째입니다. 감사의 삶은 함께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쁨 가운데 절기를 지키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본문 신명기 십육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입니다. 절기를 지킬 때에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이것은 감사절이 우리 개인의 유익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함께 나누며 함께 기쁨을 확장하는 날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감사절을 맞아 교회에서는 성도들끼리 음식과 선물을 나누며 감사의 마음을 함께 나눕니다. 또한 어려움에 처한 이웃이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우리의 사랑을 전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주신 기쁨을 널리 확산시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주어진 기쁨은 혼자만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나눌 때 더 커지고 더 풍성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하는 삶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것이 바로 은혜의 통로요, 신앙의 복된 계승이 됩니다. 또한 감사하는 삶은 함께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한 공동체 안에서 나만 잘 되고 다른 사람들이 불행한 것은 진정한 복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우리 공동체와 이웃이 함께 기뻐하고 함께 즐거워하기를 원하십니다.
감사하는 삶은 드리는 삶입니다. 하나님께 드림이 억지로 드리는 것이 되면 그것만큼 불행한 종교 생활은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드리는 예배는 종교 생활이 아닙니다. 모든 것을 쏟아 부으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유일하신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는 전적인 헌신과 경배가 바로 이 예배입니다. 힘을 다해 주님께 드리는 삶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의 주인이 되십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하루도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경배하고 하나님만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 드리는 예배와 헌신, 이 모든 것들이 참된 감사와 기쁨의 제사가 되길 원합니다. 혹여나 우리 마음 가운데 억지로 하는 마음, 그냥 단순한 습관으로 하는 마음이 있다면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셔서 새롭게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언제나 주님 앞에 자원하는 마음과 감사함으로 나아가 예배와 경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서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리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